수소전지 시스템 자체가 워낙에 고가 시스템이다 보니 깡통인 Exclusive trim도 가격이 8천만원이나 하지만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까지 받으면 수도권 기준 약 4,144만원, 아이오닉 5 롱 레인지 깡통보다도 약 170만원 낮은 실구매가를 형성하고 있지만 기존 수소전기차 오너들마저도 누가 수소차 산다 하면 도시락 싸들고 말리겠다 할 정도로 넥쏘를 최초 출시해서 7년간 팔아오면서도 해결하지 못한 절대 과제, 충전 이슈. 특히 수소 충전소가 인구 1000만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도 고작 9개밖에 없다는 것, 충전에 대한 불편함이 말하지 않아도 알 정도로 도저히 극복 안 될 문제라 보여지죠. 물론 신형 넥쏘에 루트 플래너 기능을 도입하여 수소 충전소 운영 여부, 대기 차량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충전에 대한 불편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은 칭찬할 만합니다만, LPG 차량만 해도 연료가 달랑달랑할 때 충전소 안 보이면 가슴이 벌렁벌렁 하는데 수소 전기차는 오죽하겠어요.